미국에선 넷플릭스 1위를 했고요. 전 세계 넷플릭스 영화 1위를 했었대요. 귀가 벌써 빨개지네. 첫 번째 컨텐츠. 혼자 영화를 봤는데도 계속 이게 거실을 보게 되더라고요. 365데이.
Please, I need help. Can you help me? Someone kidnapped me and I need help. Can you help me?
Buongiorno, signore.
처음에는 정말 무난하게 시작을 하죠. 회사에서 인정받는 커리어 우먼인 여주 라우라. 자, 하지만 머머리 남자친구와 <laughs> 아, 미안해. 이 지지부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라우라는 항상 뒷전인 남자친구 때문에 매일 혼자 적적함을 달랩니다. 그런 남자친구와 생일을 맞아 시칠리아로 여행을 떠났다가 급전개죠.
Buonasera.
여자 주인공 라우라가 납치를 당하고 마는데 납치한 사람이 바로 남주 마시모입니다.
Are you lost, baby girl?
마피아 보스인 마시모는 5년 전에 아버지가 총에 맞아 죽고 자신 또한 죽을 뻔했는데요. 죽기 직전에 왠지 모르게 눈앞에 이 아른거리는 여자 얼굴을 기억하게 되죠.
I thought I would die too. When my heart stopped, I saw you.
그래서 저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어야겠다 제안을 합니다.
You have 365 days. I'll do anything so you can fall in love with me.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 이 사람은 쓰레기지. 자기를 갑자기 납치를 했으니까. 어쨌든 간 약속이라도 한 듯 둘은 365일이라는 시간이 다 가기도 전에 점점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로 흘러가게 됩니다. 당연히 현실이었으면 뭐 마시모가 한 3일째 바로 이제 잡혀가면서 끝나는. 야. <laughs> 자, 이때부터 애정신이 매우 선정적으로 여러 번 계속해서 나와요. 어이구 어이구, 남자가 봐도 섹시해. 나는 약간 가뜩이나 저 8년 연애를 못했거든요. 뭐지? 제가 자꾸 내가 근데 남자 주인공 보는데 멋있다 이 생각하니까 내가 순간.
Are you lost, baby girl?
일단 2020년 2월 개봉한 폴란드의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I don't know. Beautiful mountain.
저는 뭐 사실 포스터만 보고 이거 그냥 야한 영화겠다 싶어서 안 봤다가 이번에 좀 리뷰를 하려고 봤어요. 포스터가 다가 아닙니다. 딱 그냥 느낌이 영화를 보는 내내는 이게 뭔 내용이야? 뭔 전개가 뭐 이렇게 빨라?
Listen to me. I'm not a bag of potatoes that you can transfer without my permission.
So what do you actually do?
자, 사실 스토리 자체는 중학교 시절에 이제 사촌 누나가 보던 인터넷 소설들 있잖아요. 짜임새는 많이 없습니다. 말도 안 돼. 그런데도 보게 돼. 막장 드라마들 있잖아요. 이렇게 오렌지 주스 쏟고 갑자기 김치 싸대기 때리고 그 뭔 내용이야 하면서도 보잖아요. 좀 걱정되는 거는 이 납치를 미화했다는 논란이 있어서 언제 넷플릭스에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얼른 보셔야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 좀 전에 표현하지 않았나요? 이 장면은 제가 죽을 때까지는 그 장면이 너무 파격적이었고, 근데 더 충격적이었던 건 그때 제3자가 와요. 제3자가 투입이 돼서 머시갱이를 하는데 이 여자분이 표정이 약간 되게 연기가 오묘해요. 이거는 뭐 이렇게 뭐가 바뀌어. 이 심리 묘사가 굉장히 압권입니다. 하지만 뭐 거기다가 또 뜬금포로 갑자기 사랑하게 됐다 하고서 해피엔딩인가 하는데 갑자기 죽어.
Will you marry me? Laura?
여자 주인공 그냥 죽으면서 끝나요. 뭐 좀 마무리는 사실 좀 별로였어요. 사실 뭐 개연성과 스토리보다는 이 시각적 요트에서 <laughs> 킬링 타임용으로, 그리고 요즘 같은 시기에 여행을 우리는 갈 수 없잖아요. 잠시나마 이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것도 이 영화의 killing point가 아닐까. 정말 시간 되실 때 이불 속에서 혼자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장면이 지금 며칠째 지금 계속 떠올라요. 그걸 보면은 제가 봤었던 제목 있는 영화 중에는 거의 탑이거든요. 수위가 39도 하겠습니다. Hello baby girl. 자, 두 번째 콘텐츠는 그 장면만 잘라서 봤으면 난 그냥 야동인 줄 알았을 것 같아요. 이거는 살색의감독 무라니시입니다.
何？
おお、
何よ。
いや、あまりに beautiful だったので驚いてしまいました。
お上手ね。でもセールスなら結構ですから。
영어 교재 영업사원이었던 무라니시. 이 특유의 입담으로 정말 짧은 시간 내에 영업왕이 되는데요. 갑자기 회사가 누가 돈을 들고 튀어서 부도가 납니다.
大荒れだよ。会社の売上金が全部金庫から消えちまったんだよ。
그래서 실업자가 돼버리고 집으로 쓸쓸하게 돌아가요. 근데 여기서 너무 나 이거 보면서 나 이때는 야한 장면보다는 막 요게 꽉 맥힌 것 같은 장면이 나와요. 어떤 장면이냐? 실직을 해서 집에 왔는데 아내의 외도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なんでそんなところにいるのよ。
그것도 너무 적나라하게. 근데 이 와이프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あんたで行ったことないのよ。一回もね。
팩폭을 가하고 집을 나가버려요. 그리고 나서는 술에 쩔어 있던 무라니시는 우연히 도시라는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느냐? 모텔에서 벽에다가 도청을 해가지고 이 방에서 나는 그 관계 소리를 녹음을 해서 그거를 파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근데 재밌는 거야.
동업을 하기로 합니다.
俺これ売るよ。
面白いな。
盗聴なのに聞こえすぎていて誠に申し訳ございません。
面白いな。あんたも面白いな。買ってやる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서 본격적으로 에로 콘텐츠를 제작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AV 업계의 큰 손이 된다! 이런 일대기를 그린 드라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목만 들었을 때는 난 뭔가 했어요. 난 일본에서 제작한 넷플릭스 오리지널 19금 드라마예요. 근데 이거야말로 정말 69금입니다. 너무 세요. 실존 인물인 무라니시라는 AV계의 전설로 통한다 감독에 대한 일대기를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村西の裏本は傑作だな。ですね。
주인공 역을 맡은 야마다 타카유키는요, 워터보이즈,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 어이 명작이죠. 남자분들은 이 영화로 아실 거예요. 크로우즈 제로에서 주인공으로 나왔던 배우예요. 실제 AV 배우가 조연으로 출연을 했어요.
手前味噌だけど、ポセイドンよりうちの監督の方がミクちゃんに合うと思う。
아, 어쩐지 난 좀, 내 이분 어디 영화에서 봤나. 어휴. 나는 오히려 진짜 여기 나온 사람들이 연기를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연기 속에서 연기를 하는데 그 연기도 또 쉽지 않은 연기잖아.
まるで SM みたいだ。
아이고야. 이 드라마는 정말 초장부터 세게 나갑니다. 그냥 세게 때려버려요. 그런 장면이 또 주로 자주 이어져 있고요. 제목들이, 소제목들이 있어요. 특히 사화에 관심이 좀 집중이 됐는데 아마 이 드라마 제목을 이걸로 했으면 제가 봤을 때 전 세계 1등을 한번 찍지 않았을까. 그 영상을 찍다가 밖으로 뛰쳐나가서 그 행위를 이어합니다. 근데 그거를 지나가시는 할아버지께서 쳐다보는 장면이 있어요. 또 할아버지께서 굉장히 충격적이고 놀라셨다가 계속 그쪽을 <laughs> 따라가면서 이게 장면이 바뀌는데, 아, 이때 이게, 이 드라마가 조금 마냥 야하기만 한 게 아니라 웃음 코드가 확실히 있어요. 넘기지 마세요. 진짜 냅두세요. 자꾸 넘기세요. 어떻게 보면 이 스토리에서 어떤 주인공의 심적 변화를 다룬 가장 중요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제일 <laughs> 웃겼어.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죠? 야한데 웃기다? 여러분이 보세요. 힌트만 드릴게요. 피리.
다만 실존 인물이 워낙 논란이 좀 있는 인물이에요. 드라마에서 나오지만 불법 행위를 많이 저지릅니다. 불법 행위를 저질러서 교도소도 갔다 오고, 실제로도 교도소를 많이 왔다 갔다 한 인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인물을 조금 미화하는 게 아니냐, 영웅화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정말 마냥 에로 콘텐츠라고 가볍게 우리가 느끼고 소비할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태양의 표면? 보다 화상 입을 뻔했었지. 그리고 저한테는 조금 <laughs> 반가운 얘기인데 흥행에 힘입어 시즌2가 제작을 <laughs> 결정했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거 좀 소개하려고 몇 편만 보려고 했다가 누운 자리에서 5시간을 봤어요. 연속으로. 그만큼 몰입도가 있는 드라마라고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